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죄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성도들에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성도들에게 얘기를 하고 아, 이것이 보통 죄가 아니니까 어, 일단 성도들에게 얘기하는 게 좋겠다 해서 오늘 이 아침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아, 저는 점을 많이 쳤습니다. 점을 많이 쳤는데 그것도 한두 번 친 것이 아니라 정말 점을 많이 쳤어요. 어떤 점이냐면 제가 어렸을 때에 아카시아 나무 가지를 꺾어서는 아카시아 나무 가지를 들고는 오늘 숙제 검사를 할까 안 할까 할까 안 할까 이런 점을 많이 쳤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다 나오면 아 하다가 숙제 검사 안 한다 그러면 와 하고 학교를 갔어요. 그러면 숙제, 어, 숙제를 했다는 거야 안 했다는 거야? 해도 마찬가지야. <laughs> 그래서 이런 점을 한두 번 친 게 아니에요. 근데 최근에 어떤 예능 프로에 보니까 귤점이 있더라고. 귤점 들어보셨어? 귤을 까요. 일단 제가 귤을 갖고 나오려다가 여러분 침을 이렇게 안 갖고 나왔는데 귤을 까가지고 이렇게 까가지고 귤을 다 하면 크니까 반을 자르더라고. 그래가지고 물어봐. 점 쳐줄게. 뭔 점 쳐줄까? 그러니까 아, 이천이십삼 년 내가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못 벌 것 같아요. 한번 쳐주세요. 그랬더니 가, 귤을 이렇게 해가지고 조각을 번다? 못 번다. <laughs> 번다? 못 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귤 조각조각을 이렇게 번다? 못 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번다. 그러니까 야, 다행이네요. 기분 좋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 사회자가 그 게스트로 나온 가수한테 어, 이, 이, 이 옆에 있는 분이 올해 좋은 여자를, 배우자를 만날까요? 못 만날까요? 점을 한번 쳐주세요. 그러니까 알았습니다. 귤을 까더니 반을 잘라가지고 자, 여자를 만난다? 못 만난다? 그 긴장되잖아. 근데 어떻게 하냐면 만난다? 못 만난다? 그러다가 남은 걸 한 입에 다 넣으면서 만난다 하니까 와, 너무 좋아. 감탄하는 거야. 와, 진짜. 왜냐하면 일주일 이렇게 뭐 만난다 못 만난다 하다가 한꺼번에 못 만난다 그리고 남은 걸 만난다고 다 먹으니까 옆에 있던 그 사회자가 오, 오늘 올해 만날 것 같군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하나를 먹는 거하고 이 반을 한꺼번에 먹으면서 만난다 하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별거 아니라는 거야. 인생을 도박하듯이 인생을 주술처럼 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우리 인생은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삶의 결과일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지금까지 심은 것을 거두는 삶이다. 어떻게 보면 아니 내 인생 실패한 것 같은데, 내 인생 정말 엉망인 것 같은데 할 때는 우리 가운데 막 실망이 되고 두려움이 찾아올 수 있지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제 우리가 심야기도에 살펴본 것처럼, 아, 저 송구영신예배 살펴본 것처럼 사람은 무엇으로 심든지 심은 것을 거두게 된다는 거야. 이것은 자연의 법칙인데 우리는 자연의 법칙으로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진리로 믿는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이 자연의 법칙이었어. 물론 하나님이 만드신 거지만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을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는 이 말씀이 자연의 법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게 됐단 말이죠. 그러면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고 할 때에 어떤 때는 아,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고 두려움이 찾아올 수 있어요. 내가 심은 것이 있는데 좋은 것 심으면 괜찮은데 잘못 심은 것이 자라면 어떻게 할까 하는 두려움일 수 있지만, 오늘 이 본문 심은 대로 거두게 된다는 말씀은 우리 가운데 두려움을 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기대와 소망을 주시기 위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심으라는 거야. 좋은 것을 심으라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됐다, 성도가 됐다 하는 것은 예배 안 빠져, 십일조 해, 기도 열심히 해, 그것으로 우리가 성도인 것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뭘 보는 것을 보, 보고 알 수 있느냐면 심는 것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심는 것이 달라졌다. 어떻게 달라졌냐면 전에는 마귀의 자녀였고 육체의 자녀였기 때문에 육체에 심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무엇을 위해 심는 자가 되었냐면 성령을 위해 심는 자가 되었다는 거야. 자, 그래서 팔 절 보세요. 자기의 육체를 위해서 심는다. 근데 육체라고 하지 않고 누구의 육체라고요? 자기 육체야. 그러니까 자기 육체를 위해서 심는 자는 누구냐면 자기 중심, 자기를 위해 사는 자, 나를 위해 사는 자가, 나를 위해 살고 나를 위해 죽는 자가 누구냐면 육체를 위해 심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내 모습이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팔 절에 보면 자기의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자기 성령이라고 되지, 되지 않고 뭐라고 돼 있어요? 그냥 성령이야. 육체는 자기 육체야. 그러니까 자기 중심, 육체를 위해 살지만 성령을 위해 살고 성령에 심는 사람은 누구냐면 하나님 중심, 예수 그리스도 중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사람을 성령의 사람, 그리스도인이라 그렇게 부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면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아, 내가 영적인 존재구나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다 뭐가 있냐면 영혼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셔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는 눈에 보이는 하늘, 땅뿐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도 창조하셨는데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가, 영적인 존재가 있는데 먼저는 하나님은 영이셔. 안 보여. 또 천사도 영적인 존재예요. 여러분, 천사가 존재해요, 안 존재해요? 천사는 분명히 있어요. 눈에 보이지 않아. 근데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천사가 타락해서 사탄이 되고 악한 영이 되어서 그들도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영적인 존재 가운데 누가 있느냐면 사람이 있단 말이죠. 사람이 영적인 존재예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영혼이 있고 내가 영적인 존재이고 영적인 세계가, 영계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믿어야 돼. 그리고 또 우리가 알아야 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알게 된 것이 뭐냐면, 아, 성령님이 계시구나. 어디에 계셔요? 내 안에 계신다는 거야. 하나님이 내 안에 계셔. 이것이 뭐냐면 구원에 대한 확신이고 구원에 대한 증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영적인 존재일 뿐만 아니라 내 영혼뿐만이 아니라 내 안에 또 다른 영이 계시는데 그 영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영인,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거야. 그럼 보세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육체의 사람이었고 내 중심의 사람이었고 육체를 따라 사, 심는 자였는데 그때는 갈등이 없었어. 그냥 그렇게 살면 됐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 안에 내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면서 뭐가 생기게 되냐면 싸움이 시작된 거예요. 내가 영적인 존재이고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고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그때부터 무엇이 시작됐느냐면 야, 이제 행복하다, 복이 시작된 것이 아니라 싸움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어떤 싸움이냐면 육체와 성령의 싸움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면 이런 것이 없어지고 그냥 성령의 사람이 되면 좋은데 여전히 내가 육체 가운데 살고 죄된 세상에 살게 살기 때문에 끊임없이 뭐가 일어나면 내 안에 갈등과 싸움이 일어나는데 어떤 싸움이냐면 육체와 성령의 싸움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내가 왜 이럴까? 아니 내가 아직도 왜 이럴까? 내가 꼭 이래야만 하나 하는 생각이 들 때에 여러분 이상한처럼 생각하지 말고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인정해야 돼요. 왜? 내 안에 내가 육체로부터 완전히 이런 싸움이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부터는 육체적인 것과 아무 상관이 없는 영적인 사람으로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것은 영화될 때만 가능해. 성화는 끊임없이 싸우는 것인데 싸워서 이겨야 돼, 져야 돼? 뭐가 이겨? 성령이 이겨야 돼. 우리는 지금까지 살면서 몇 전, 몇 승, 몇 패의 전적을 올렸을까? 끊임없이 육체와 성령이 싸우는데 어떤 때는 육체가 이기고 어떤 때는 성령이 이기고 어떤 때는 성령이 이기고 어떤 때는 육체가 이기는 싸움을 살지만, 사, 살지만 결국은 성령이 이기는 삶을 살게 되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이겨야 되는데 어떻게 이길 수 있느냐면 오 장 십육 절 볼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자, 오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기려면 어떻게 되냐면 육체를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것은 뭐냐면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을 위해서 심으라. 성령 안에 심어라. 이런 뜻이 된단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점치듯이 살면 안 되잖아. 우리가 인생을 심을까 말까, 아카시아 나무 가지를 꺾어가지고 아니면 옥수수를 꺾어가지고 하나씩 띄면서 심을까 말까 심을까 말까 이래서는 안 되잖아요. 육체인가 성령인가 이래서는 안 된단 말이죠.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속이는 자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육 장에도 보면 칠 절, 육 장 칠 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근데 여기서 속인다는 단어가 어떤 뜻이냐면 방황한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육체를 심, 육체에 심을 것인가 성령에 심을 것인가 심을까 말까 이러면 방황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근데 방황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성령을 따라 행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면 방황하지 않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잠언 삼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말씀하셨어요. 범사에 그를 인정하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심을 인정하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행할 때에, 성령을 따라 성령 안에 심을 때에 그 삶은 방황하지 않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육체와 성령의 싸움 가운데서 또 육체에 살고 있어서 이 싸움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이 싸움의 원인이 뭐가 되냐면 오 장 십구 절 보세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육체의 일은 뭐하다고요? 분명해. 개역성경에는 현저하다 그렇게 돼 있어요. 육체의 일은 분명해. 그러니까 바로바로 결과가 나타나고 바로바로 실적이 나타나요. 여러분, 쾌락을 위해서 주사 한 방이면 기분이 확 좋아져요. 약 한 알만 먹어도, 마약 한 알만 먹어도 그냥 대번에 기분이 좋아져.
독한 술 한 잔만 먹으면 벌써 기분이 달라지거든요. 쾌락을 위해서 오래 뭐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주사 한 방이면 완전히 기분이 해롱해롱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육체의 일은 분명해. 내가 하면 심은 대로 바로 바로바로 결과가 나오는데, 반대로 성령의 일은 어때요? 성령의 일이라는 것이 성령을 위해서 심으면 날 때 바로바로 나고, 뭐 기도하면 응답되고, 기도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성령을 따라 심으면 뭘 거두면 영생을 거두는데, 여러분 영생이 있는 것을 분명히 믿긴 믿으셔요? 있을까 없을까, 천국이 있나 없나, 긴가민가 하고, 성령의 일이 분명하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부터 우리 안에 영생이 딱 펼쳐지고 천국이 펼쳐지고 천국 삶을 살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기도해도 안 되고 예배 빠지지 않고 열심을 다해도 안 되고 하다 보면 영생이 있냐 천국이 있냐 하며 우리가 자꾸 긴가민가하게 된단 말이죠. 왜냐하면 육체의 일은 분명하지만 성령의 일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드냐면 그만두자. 자꾸 낙심하게 되고 성령을 위해서 심는데 뭐가 좀 가시적으로 나타나면 좋은데 하루아침에 한 달 내, 일 년 내에 안 나나, 안 나타, 안 나타난단 말이죠. 그래서 자꾸 뭐 하게 되냐면 그냥 육체를 위해 심자. 성령을 위해 심는 일을 포기하게 되고 중단하게 된단 말이죠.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뭐냐면 심은 것은 거둘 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우리 이걸 믿는 거예요. 심으면 거두게 된다. 분명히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걸 믿는다면 절대로 낙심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끝까지 한결같이 심는 일을 계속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새해 첫날 첫 주에 우리가 해야 할 것, 결단해야 할 것이 뭐냐면, 자, 로마서 팔 장 오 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그렇게 돼 있어요. 뭐 한다고요? 행하기 전에, 따르기 전에 먼저 뭘 하냐면 생각을 먼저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돼? 생각을 정리하고 생각을 잘 가다듬어야 돼. 다른 말로 하면 이 새해 첫날 첫 주 아침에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결단이요? 성령을 따라 행하고 성령을 위해 심겠다. 성령을 위해 심는 일은 뭐냐면 성령 안에 심는다는 뜻이야. 그럼 보세요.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고기로 자기 몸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채식만 하겠다고 어떻게 하냐면 뜻을 정했다는 거야. 뜻을 정하고 나는 고기를 안 먹을 거야 하고 뜻을 정하고 자기를 정결하게 하기로 뜻을 정했다는 거야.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남들은 그래요. 작심삼일이지. 여러분 그렇지 않아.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여러분 이 아침에 결단할 수 있기를, 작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작심? 자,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래, 결심했어. 그래, 결심했어. 성령의 심자.
성령의 심자. 감동이 없으니까 오른손을 들고 왼쪽 가슴에 대면서 자기 이름을 부르며 흥환아 성령의 심자. 자, 시작. 흥환아 성령의 심자. 다시 한번 흥환아 성령의 심자. 성령의 심자. 도희는 잘 이해를 못해도 참석하다 보면 알게 될 거야. 도희도 성령, 성령을 위해 심자. 성령을 위해 심자. 이것이 그래 뜻을 정했어 하고 여러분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삼 일 만에 끝내지 말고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 일을 계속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보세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육체에다 심으면 육체에서 나는 거야. 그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육체에다 심으면 육체에서 싹이 나고 육체의 열매가 맺히는데, 자, 육체는 죽어요, 안 죽어요? 육체는 죽어. 그런데 육체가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육체에 심은 것이 자라고 있다는 거야. 자란다는 거야. 내가 죽어도 섬뜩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육체에 심으면 육체에서 이 땅에서 자라. 하지만 성령 안에 심으면 어디에서 자라? 성령 안에서 자라는데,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성령 안에 심으면 하늘에서 자란다. 하늘에서 자란다는 거야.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 획도 헛된 것이 없어요. 성령 안에 심으면 하늘에서 자라고 있는데, 하늘에서 자라는 것은 햇빛이 안 비쳐가지고 뭐 비가 안 와가지고 그런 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자라게 하시는데 아무도 그 성장을 막을 수가 없다는 거야. 분명히 여러분 자라고 거둘 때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러 가지로 무엇을 심을까, 어디에 심을까, 이제 앞으로 계속 살펴보겠습니다만, 오늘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많은 것들을 졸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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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 때까지 졸이고 졸이고 졸여서 한 가지로, 두 가지도 아니야, 한 가지로 졸여서 말씀해 주시는데, 자, 어디에 심느냐면, 무엇을 심느냐면 구 절 보세요. 우리가 선을 행하라. 뭐를 심으라고요? 선을 심으라는 거야. 어디에? 십 절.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함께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에게 심어라. 뭐를? 선한 일, 착한 일. 착한 일이 뭐겠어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분이 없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심으라. 누구에게? 어, 믿음의 가족들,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권속들에게 심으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에 사람에게 심고 사람에게 투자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육체를 따라 심는 것은 육체를 따라 거두지만 성령을 따라 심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의 권속들에게 심으라는 거예요. 자기 육체가 아닌 사람에게 투자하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왜 이 일이 어렵느냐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체의 일은 현저해, 분명해. 하지만 성령의 일은 육체의 일처럼 눈에 확 띄거나 결과가 금방금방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관두자. 이만큼 했으면 됐다. 어떤 경우냐면 내가 그 사람에게 착한 일을 행하고 그 사람을 배려하고 그 사람을 정말 잘 대우해 줬는데 내가 이렇게 해주니까 저 사람도 나한테 이렇게 해주고, 내가 좋은 말 하니까 저 사람도 좋은 말 해주고, 내가 선물하니까 저 사람도 선물해. 얼마나 좋겠어요. 해피하잖아, 해피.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이렇게 잘해줬는데 그 사람이 나한테 하는 것은 쌩까고 찬바람이 쌩쌩 나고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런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데 내가 한 선한 일이 결코 헛된 것이 아니라 어디선가 자라고 있다. 자라고 있다. 그것을 믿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선한 일을 행할 때에 우리가 낙심하거나 포기하면 안 된단 말이죠. 베드로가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어봤어요. 예수님, 누군가를 용서해야 되는데 몇 번까지 용서해야 될까요? 일곱 번 하면 될까요? 물어봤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니야, 일곱 번? 일곱 번을 일흔 번씩이라도 용서해야 돼. 그러면 칠칠은 사백구십이니까 사백구십 번, 사백구십 번 용서하라고 하시는구나. 이런 말씀이 아니라 무한대로 해라, 그런 말씀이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씩 용서하라는 말씀은 뭐냐면, 내가 용서하면 그 사람이 변할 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야. 내가 선하게 행한 것, 내가 용서한 것, 열매를 거둘 때가 분명히 온다는 거야. 그 일을 누가 하셔요? 우리 주님이 하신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고 내가 이만큼, 내가 이 정도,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것은 자기 의야. 그것을 따지지 말고 여러분 믿음의 가정들에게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을 포기하거나 중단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보면 자, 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그래서 제가 몇 주 전에 이 본문을 가지고 말씀드릴 때 기회 있는 대로 하라는 것은 뭐냐면, 아니 기회가 없어서, 아, 내가 지금 뭐 잘못해서 그게 아니라 기회를 자꾸 만들라는 거야. 사람에게 투자하는 일을 내가 지금 불편했던 사람들에게, 내가 정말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전화하고 문자하고 선물하고 하지 말고 나하고 좀 불편했던 사람에게도 심는 일을 계속해야 돼요. 그것이 내 안에서 자라든 아니면 우리 가정에서 자라든 잘한다는 것을, 잘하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심는 일을 계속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오늘부터라도 자꾸 내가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반찬을 해주든지 아니면 식사를 같이 하든지 아니면 뭐 초대를 하든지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자꾸 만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회를 자꾸 만들어 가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기회를 만들 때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육체의 일은 감정이야. 성령의 일은 감동이야. 그러니까 감정 따라 하지 말고 성령의 감동 따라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걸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는 감정이야. 아이고 내가 저 사람하고는 안 돼. 이건 감정이지만 성령께서 하라고 하시니까 아멘 할 때 그것은 성령의 감동인 줄로 믿습니다. 감정 따라 하면 육체를 따라 심게 되고 사망을 거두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성령의 감동을 따라 심을 때에 영생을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눈에 안 띄, 눈에 확 띄지 않고 결과가 없는 것 같지만 믿어요. 심은 대로 거둔다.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을 믿고 내가 선한 일, 내가 물 한 컵 대접한 것이 천국에서 자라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 영혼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중국에 가면 좀 특별한 대나무가 있다고 그래요. 그 대나무 이름이 모소 대나무라고 하는데, 이 대나무가 일반 대나무하고의 차이점이 뭐냐면, 일반 대나무는 심고 물을 주고 가꾸면 싹이 나고 대나무가 자라게 되는데, 이 모소 대나무는 오 년 동안 아무 움직임이 없다는 거야. 순도 나지 않고 그냥, 그냥 그대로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모소 대나무를 심고 계속 물을 주는 사람을 어, 보고 이 모소 대나무를 모르는 사람들은, 아니 저거 저 아무 일 년, 이 년 지나도 아무런 움직임도 없고 이미 죽은 거지. 왜 저기다 물을 주고 이 넓은 땅에다 저걸 심고 저렇게 가꾸나 이해를 못 한다는 거야. 근데 오 년이 지났을 때에, 오 년이 지나면서부터 순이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이 오 년 되는 해부터 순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육 주가 지나면 십오 미터가 자란다는 거야. 여러분 키가 몇이야? 근데 놀라지도 않고 육 주 만에 얼마가 자란다고? 이게 지금 삼 미터가 안 되잖아요, 여러분. 십오 미터면 오 층 높이까지. 이, 그래서 큰 대나무 숲을 이룬다는 거야. 오 년 동안 아무 움직임도 없던 이 대나무가 오 년째 되는 해부터 순이 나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쑥쑥쑥 자라기 시작해서 육 주 뒤에는 십오 미터까지 자라고 큰 대나무 숲을 이룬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 오 년 동안 아무 일이 없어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물 주는 일을 계속한단 말이죠. 왜? 오 년 뒤에는 싹이 나고 오 년 뒤에는 숲을 이룰 것이라는 믿음이 있고 분명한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루아침에 일 년 사이에 우리 안에 큰 변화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 대나무가 오 년 뒤에 자란다면 저와 여러분은 오 년 전에 심은 것을 또 올해 거두게 될 줄도 몰라요. 이미 거, 뿌려놓은 것들을 거두게 될 텐데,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가 시작하면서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방황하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하셔요? 전진하는 해가 되기를 원하셔요? 자, 전진하는 해가 되기를 원하시는 분만 크게 아멘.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방황하기를 원하지 않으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방황하지 말고 빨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원하셔요. 이천이십삼 년도 저와 여러분이 방황하지 않고 전진해야 되는데, 전진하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성령을 따라 행하면 돼. 성령을 따라 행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전진하시기를 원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셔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셔서 저와 여러분을 이천이십삼 년도에 인도하실 텐데 그 인도하심을 따라가시기를 원함, 바랍니다. 따라간다는 것이 뭐냐면 성령 안에 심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을 따라 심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믿음의 가정들에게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든 권속들이, 즐거운 교회 성도들이 서로 서로에게 심고 서로 서로의 기대를 가지고 성령의 감동을 따라 선한 일을 행할 때에 여러분의 가정 또 여러분의 또 심령의 뿐만 아니라 우리 즐거운 교회 놀라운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힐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행한 선이 하늘에서 자라고 있다. 이 땅에서 자라고 하늘에서 자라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고 이천이십삼 년도 성령 안에서 심고 영생을 거두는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